The moves hundreds or even thousands of times until she perfected each one. 이랬는데 그녀의 열정은, 그지? 발레를 위한 그녀의 열정은, 발레에 대한 그녀의 열정은 뭐 했어? 만들었대. Her practice. 그지? 그녀의 연습을 어떻게 만들었어? The move. 아, 자, 다시 한번 볼게. Her practice the moves hundreds of or, 네, 다시. Made 동사고 her practice the moves hundreds even thousands of times 까지만 끊어서 갈게. 자, 목적어가 뭔데? 자, 목적어가 얘고 practice가 목적격 보어, 즉 원형 부정사가 나오겠지. 그지? 사역동사라서. 자, practice the moves. 움직임을 몇 번 동안 한 거야? 여기서 밑에서 동작으로 봤어. 움직임으로 가도 돼. 수백 번, 심지어 수천 번을 하게 했대. 뭐 할 때까지? She perfected each one. 자, perfected 여기서 동사로 갔어요. 뭐 할 때까지? 각각의 것들을 완벽하게 할 때까지. 뭐 했다? 그녀를 연습하게 했대. 동작을 수백 번이나 수천 번. 알겠지? 자, in 1985년도에 her constant effort, 그녀의 지속적인 노력은 helped her win, helped 준사역이네. 당연히 준사역이니까 목적어 나오고 원형 부정사도 되지만 또 뭐도 된다? to 부정사도 된다. 자, 그녀의 지속적인 노력은 그녀를 이기게 해줬대. 어디서? The Grand Prize in a famous international competition. In 이 동네, 스위스겠네. 그지? Switzerland 이 동네에서 유명한 국제적인 대회의 Grand Prize, 그지? 최우수상이야. 최우수상. 최우수상을 받도록 도와주었다라는 얘기지. 자, 여기서 그녀의 지속적인 노력이 뭐가 되겠니? 수백 번 하고 수천 번 그 얘기를 하고 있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Q5, Q6 나왔는데, 자, 이것도 무조건 읽어보고 한 번쯤은 대답할 수 있도록 연습하고 들어가세요. 자, 잠깐만 쉬었다가 동영상 2편으로 돌아올게.